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놀라운 비즈니스 스쿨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발행된 하버드비즈니스리뷰 한국판 3, 4호로에 실린 게리 피사노 교수의 article 우리 회사에 맞는 성장 속도는 이라는 article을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게리 피사노 교수는 하버드 대학교 비즈니스 대학원 교수로 현재 재직을 하고 있고요. 국내에는 몇 해 전에 혁신의 정석이라는 책이 소개되어서 이름을 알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번 article의 주제는요. 이번에 하버드비즈니스 리뷰의 기고한 article의 주제는 바로 한마디로 어떤 지속적인 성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속적인 성장이라는 것, 아마도 기업을 경영하시는 분들은 모두가 꿈꾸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작은 기업이든 아니면 중견기업이든 큰 기업이든 대기업이든 할 것 없이 모든 기업이 매년 꾸준히 일정 퍼센테이지 이상의 지속적인 성장하는 것을 꿈꾸고 있으시겠죠. 하지만 그 기대만큼 실제로 지속적인 성장을 하는 것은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자, 게리 피사노 연구팀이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미국에 있는 상장기업 약 18,000여 곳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결과 상위 25%에 속하는 기업만이 연평균 11.8%의 성장을 했고요. 네, 나머지 75%의 기업은 거의 성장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물가상승률을 반영한 수치입니다. 이처럼 지속적인 성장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경영하신 분들은 이 지속적인 성장을 해내기 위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 전략을 수립할 때 참고할 만한 사안들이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이 article에서 게리 피사노 교수는 그 참고할 만한 사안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하나의 프레임워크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RDM framework라고 저자는 부르는데요. R은 레이트, 속도고요. D는 direction, 방향, M은 method, 방법. 그래서 속도, 방향, 방법 이 세 가지를 고려해서 성장을 해야지만, 성장 전략을 만들어야지만 지속적인 성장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이 된다라는 뜻으로 이 article이 만들어졌다, 작성되어졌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지속적인 성장이라는 말에 성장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데, 이 성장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조직의 성장이라는 관점에서는 실제로 우리 기업의 임직원 수가 증가하는 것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자산이 증가하는 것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가 보유한 기술이나 아니면 특허의 수가 늘어나는 것도 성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여러 가지 성장 지표를 볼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아마도 매출과 이익일 것 같습니다. 기업에게는요.
그래서 그 매출과 이익을 포함해서 다른 여러 가지 요인들을 다 포함해서 바로 이 성장이라는 것을 정의를 해야 하는데, 그런 지표들이 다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기업에게는 굉장히 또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전략을 수립할 때 필요한 RDM framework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씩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R은 레이트고요. 속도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성장하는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적절하게 혹은 느리게 가져갈 것이냐 라는 문제를 전략적으로 결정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빠르게 가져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수요가 많은 어떤 시장을 발견했습니다. 굉장히 유망하고 앞으로 굉장히 성장할 수 있는 시장을 발견해낸 거죠. 자, 그 분야로 우리가 진입하기 위해서는 현재 우리 기업의 사이즈를 키워야 합니다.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또 제품을 생산해야 한다면은 생산 능력을 키워야 될 수가 있고, 우리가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은 아이템이라면 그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사업화하기 위한 인력을 추가적으로 모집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 성장을 해야 하는데 그 성장 속도를 어떻게 가져가느냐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속도의 문제는요. 자, 많은 분들이라면 당연히 많은 분들이 속도를 빠르게 가져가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당연합니다. 속도를 가능하면 빠르게 가져가야지만 그 시장을 선점할 수가 있고 보다 나은 우위를 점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속도를 빠르게 가져갔을 때 잃어버리는 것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빠르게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요. 우리 기업에 가지고 있었던 어떤 핵심 역량 혹은 우리 기업만이 가지고 있었던 좋은 기업 문화가 와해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얼마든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속도를 빠르게 가져가고 아니면 적절하게 가져갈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득실을 고려해서 전략적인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RDM framework에서 첫 번째 레이트가 주는 메시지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두 번째는 direction입니다. 그러니까 성장의 방향성을 어디로 가져갈 것이냐죠. 네, 이때 중요한 것 중 하나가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핵심 역량, 현재 우리가 정말 잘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그것을 한번 파악해 보는 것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장을 위한 스텝을 어느 방향으로는 사실은 밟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전혀 우리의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역량이나 자산과는 무관한 그런 시장인데 다 미래가 유망하다고 해서 앞으로 성장할 것 같다고 해서 그 시장으로 스텝을 밟는다면 그것은 굉장히 심한 또 출혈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또 굉장히 많은 투자를 가져올 수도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장에서 확실하게 선점하고 그 시장에서 뭔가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다행인데 사실은 굉장히 리스크가 큰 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인 D는 direction은 방향성을 어디로 가져갈 것이냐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method, 방법입니다. 어떻게 성장할 것이냐. M&A를 통해서 성장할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어떤 지적 자산들을 활용해서 licensing을 해서 성장할 것이냐 등등등등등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 방법론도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속적인 성장을 하기 위한 전략을 수립할 때 RDM framework를 적용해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R은 레이트, 속도고요. D는 direction, 방향, 그리고 M은 method, 방법. 속도, 방향, 방법. 이 세 가지를 고려해서 우리가 경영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이 article에 담긴 핵심적인 메시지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그 속도에 대한 내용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자, 많은 경영자분들이 의사결정을 할 때 눈앞에 굉장히 먹음직스러운 시장이 나타나면 주저하지 않고 빠르게 그 시장으로 뛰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물론 그렇게 과감한 도전과 시도가 또 기회를 잡는 방법일 수도 있죠. 하지만 때로는 그 과감한 시도로 인해서 잃어버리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존재했던 우리만의 고유한 어떤 문화라든지 아니면 핵심 역량 같은 것들이 와해될 수가 있고요. 굉장히 큰 혼란을 가져올 수도 있고, 설령 만약에 그 시장에 진출하고자 한 전략이 실패했을 때는 굉장히 어떤 경제적인 손해도 발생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먹음직스러운 시장, 굉장히 유망하고 될 것 같은 시장, 그걸 충분히 공략할 것처럼 느껴지는 그 시장을 만났을 때 우리 경영자분들이 스스로의 그 욕구를 자제할 수 있는 역량, 약간 온도를 낮추고 냉철하게 그 상황을 판단해 볼 수 있는 역량을 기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런 경영자들이나 경영진, 때로는 경영진이 될 수도 있겠죠. 기업 사이즈가 큰 경우 그들의 어떤 욕구, 시장을 선점하고 빠르게 가져가는 욕구를 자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을 일단 개인의 역량에만 남겨놓을 수는 없다. 그 개인이 스스로 그런 욕구를 자제하도록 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그것보다는 어떤 시스템이나 의사결정 구조 차원에서 구조와 프로세스, 시스템의 관점에서 그러한 굉장히 빠르게 전진하는 욕구를 잠깐 멈춰 세울 수 있는 그런 의사결정 구조, 프로세스, 시스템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article에서 이제 게리 피사노 교수는 유능한 전략가, 또 위대한 전략가라는 표현을 쓰면서 위대한 전략가들은 무엇보다 이 두 가지에 관심을 갖는다라고 정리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평소에 기업의 역량을 키워놓는다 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사람에 대한 겁니다. 인재를 적절하게 활용하고 확보할 줄 안다, 육성할 줄 안다. 이 두 가지 관점을 제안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게리 피사노가 말한 위대한 전략가들, 뛰어난 전략가들이 해야 할 행동, 일반적인 행동 중에 하나는 평상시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시장을 발견했을 때 그 시장을 공략할 수 있을 만큼의 역량을 길러놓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관점을 갖는 것, 이 두 가지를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